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1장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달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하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몬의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라.
유다 지파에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사언이요,
잇사갈의 지파에서 수알의 아들 느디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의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요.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니 하시니
15절입니다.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의 남자의 이름을 자기의 계통별로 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로 루벤의 아들들에게 난 자를 그들의 종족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 수를 그 명수대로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6,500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 수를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9,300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5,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74,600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4,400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7,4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 그 명수대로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0,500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2,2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5,400명이었더라.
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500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3,400명이었더라.
이 계수하던 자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의 대표로 12지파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회는 20만 4,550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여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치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이 막사를 치되 그 진을 각각 그 진영에 굶주려 들칠 것이니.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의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레위기를 끝내고 이제 민수기 말씀을 이제 나누겠습니다. 민수기는 70인 역의 제목을 따라 붙여진 이름입니다. 원래 히브리어로서는 제목이 광야에서라는 제목을 가졌습니다. 민수기와 광야에서라는 이 두 단어가 민수기 전체를 잘 요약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수기의 주 무대가 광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애굽 여정을 따라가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대부분 광야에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도착하고 난 다음에 그 전의 광야를 기록한 것이 바로 출애굽기이고, 시내산에서 출발하여서 준비해서 출발해서 모압평지까지 가는 그 광야의 모든 과정을 기록한 것이 바로 민수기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광야에서의 후편과 같은 그런 책이 바로 민수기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민수기는 이 광야의 여정 가운데 그들에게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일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왜 광야에서 40년 동안 방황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것, 그리고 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던 그 이유에 대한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이제 1장으로 들어가서 첫 1장의 내용이 뭐냐면 인구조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14개월이 지나고 난 이후에 있었던 일인데 2절 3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4절까지 제가 좀 새번역으로 좀 읽어드릴게요. 눈으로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각 가문별 가족별로 인구를 조사하여라. 남자의 경우에는 그 머리수대로 하나하나 모두 모두 올려 명단을 만들어라. 너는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20살이 넘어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남자들 모두 각 부대별로 세어라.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곧 한 가족에서 지도자가 한 사람씩 나오게 하며 하여 너희를 돕게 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구조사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남자입니다. 그리고 조건이 있습니다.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계수할 방법도 알려주셨습니다. 그 방법이 뭡니까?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결국 지파별로 계수를 하여라. 그리고 지파별로 각 우두머리 한 명을 세워서 모세와 아론과 함께 그것을 계수하여라. 이것이 바로 민수기의 첫 장인 인구조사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실제로 20세 이상의 각 지파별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리고 모세와 아론과 함께 계수를 했더니만 그 인원이 얼마였냐 하면 60만 3,550명이었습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인구조사는 군인으로 소집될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를 파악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수기에 있어서 인구조사는 어떤 의미냐면 이제 광야에서 행진해야 되기 때문에 행군의 어떤 그런 필요성도 있고 가문별로 그 인원을 계수했기 때문에 가문의 어떤 연합, 정체성을 다지는 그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지금 인구조사를 한 이유는 뭐냐 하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알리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20세 이상의 군대에 나갈 만한 사람을 각 가문별로 했더니만 거의 대충 60만 3,550명인데 대충 한 60만으로 잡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가족으로 환산하면 못해도 한 200에서 300만 정도의 인원입니다. 남자만 계수했으니까요. 총 한 200, 300만 정도 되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이 애굽으로 이주하여 그 이스라엘의 인구가 얼마였습니까? 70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해가지고 민수기에서 인원을 셌더니만 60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은 노예로서의 삶을 살아왔는데 오히려 인구가 줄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200, 300만의 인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큰 민족을 이룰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에 사실은 인구조사는 뭐 행진하기 위한 것도 있고 전쟁에 나가서 싸울 이유도 있지만 가장 큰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려주기 위하여 인구조사를 한 것입니다. 광야 생활 가운데 출애굽한 지 14개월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뜨거운 땡볕에도 그 이스라엘 백성이 열사하지 아니하고 밤에는 추워서 한서의 차로 인하여 죽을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날씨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큰 축복을 받았음을 다시 한번 이 민수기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민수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는 그런 자리라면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나의 인생을 되돌아보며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고백하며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고난 속에서도 함께 하셨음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계수가 다 마무리했는데 오늘 47절 49절에 보면 레위지파가 나옵니다. 근데 레위지파는 인구조사에서 빼라고 말합니다. 새번역 성경에는 49절에 보면 징집 명단에 올리지 말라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넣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50절입니다. 이유가 바로 거기에 나와 있는데요. 50절부터 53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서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아멘. 계수에 제외되고 전쟁에 나가 싸우지 않는 그 이유가 뭐냐? 그것은 바로 성막의 기구와 부속품을 관리하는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막 주위에 레위인이 진을 쳐서 외부 사람들이, 외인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접근을 막고, 또한 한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리지 않도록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내리지 않도록, 쉽게 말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그 중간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 하면 완충 역할을 하는 역할이 바로 레위인의 역할입니다. 증거의 성막에 대한 모든 책임을 감당해야 되는 역할이 바로 레위인이기 때문에 레위인은 계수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레위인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레위인으로 거룩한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의 역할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하지 않도록 그 중간 역할, 완충 역할을 하는 자가 바로 우리의 역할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냐? 그것은 바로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죄 가운데 있는 자들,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마땅한 자들을 하나님 곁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우리가 맡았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하기 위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그 사명을 우리에게 맡긴 것입니다. 레위인이 성막의 모든 기구와 부속품을 관리하고 누구나 함부로 그 성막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고 하나님의 진노가 정말로 바로 임하지 않도록 그 완충 역할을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레위인으로서 잘 지켜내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내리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가족의 레위인으로, 여러분의 삶의 일터에서 레위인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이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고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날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기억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구조사를 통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의 삶을 지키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기억했던 것처럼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는 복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레위인의 사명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더욱더 성막을 잘 관리하고 하나님의 성전인 그 교회를 정말로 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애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부르신 그 자리에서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7시 반에 수요 예배 있습니다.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레위인의 삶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